네. 저기 저기는 지금 아무
와, 여기 아침도 주고 뭐 그냥 그렇게 하네. 화이트 캔버스. 야, 온데 고양이들이. 어.
여기 좀 예쁜가? 썩어라 다 도망갔는가?
어?
썩어라 다 도망갔나 보다.
아, 그러게. 우와, 야들은 어?
사백구십입니다.
와, 이런 데도 카페도 예쁘네.
아니 뭐 호수 같은 거, 호수 같은 거 있는데?
어? 어, 아니 안에 안에가 되게 특이하긴 하네.
완전 늘그라지가 있지, 꼬맹이.
와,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를 더 빼가지고 이렇게 짓네. 불법 건축물을 막.
우리 내려갈까? 거울도, 거울도 있고.
어? 어.
옛날 화장대를 한 개밖에 내는.
예술가라 안 하나?
돈이 없어서 와가지고 살다가 보이마.
어, 돈이 올라가지고.
그만해, 이거 고양이들도 빵을 주놨다. 저거 먹는 대로. <laughs>
그 뭐 배고프면 먹겠지 하는 거지.
저쪽이 별게 없네. 그래 나니까 저쪽으로 간다.
어. 오. 여기는 이런 애들이 사는 데다.
저기 너무 걸려가면
어, 저게 정교회인가 뭐 그건가 보다.
빨간 거.
저거 한번 가보자.
아니 못 들어간다는데?
못 들어가도 뭐 한번 가, 갈 수는 있지.
그래, 예수가 뭐 못 박히는 십자가 같은 거.
그거, 그거야 뭐. 그거 못 본다는 거지. 저쪽에 해가지고 뺑 저렇게 돌아가는 수는 있지.
이렇게 이렇게 나무 때문에다가 철조망을 한 게 되네. 겁나 거기서.
어, 이 치안이 억수로 안 좋다 이런 데가. 남으면은 다 부사고 들어오니까네.
어.
앞에 이제 철대문을 한 개 더 하는 거지.
결국 여기서 만나고만. 거꾸로 가나 보면 야 봐.
<laughs> 야, 우와.
여기 왜?
올라와서 보니까 너무 내리막인데?
어, 이게 그 정교회 그거라고? 아, 이거 안에 들어갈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인가 보네.
응.
와, 여기 좀 올라올 때보다 더.
더 위에 더 올라갈 수는 없겠다. 그래도 운동화 신는 이게 여기는 무조건 운동화 신어야지.
그래, 이런, 이런 데 돌, 돌이 유럽에는 전부 이게 돌바닥이기 때문에 신발 다 신으면 큰일 나.
그래. 어.
유럽에는 이렇게 돌을 여기는 이런 길이 이쁘다더라.
응. <laughs> 어.
Bıçağı ne sürdün lan sen, yapış yapış.
<laughs> 고양이 많다고 고양이 그림 그려져 있다. 아, 또 그래도 여기 뭐 베개도 뭐 살균하네. 햇빛에 말린다고 바깥에 창문에 꺼내놨네.
사진 찍는 척하니. 요렇게 나오네.
별로 이게 뭐가 예쁘나? 이거 우리나라 천지다.
그래.
<laughs>
큐알 찍으면은 나오는데 네트워크 연결이 안 하다 난 그냥 못 쓴다.
근데 어? 응. 그거 오 분, 오 분 걸린다 그러면 그러면 가든지. 여기 이 위에도 뭐가 있긴 있는데.
뭐 동굴집도 아니고 저 희한하게.
어, 저렇게 해서 먹어도 되긴 되겠던데.
이게
어, 먹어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오 분? five minute?
Half minute. Three, three, thirty minutes.
아, 아니 아니.
Söyledim söyledim.
아, 이게 없네.
생과일 주스에서 파네.
생과일 주스?
생과일 주스 들고 해.
어, 생과일 주스 먹을까? 비타민 에비. 우와. 보자. 어.
아, 이렇게 과일을 파는 거야?
아니, 갈아주겠지.
갈아준대요. 아, 갈아준대.
Thank you.
Thank you.
다네. 엄마, 차 온다.
two hundred. Juice or fruit? Juice.
주스.
이래가.
One. One.
Two.
리라?
아니, 이백라.
two hundred.
이백.
Okay, one and two.
이백?
어.
Here.
근데 이백.
Here.
이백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어.
Two, yes.
근데 two, two, two hundred very expensive.
아니 아니 얼마? How much?
No, this is very fresh and very good fruit.
어?
All of it three hundred.
No, sorry. three hundred fifty, okay.
three hundred fifty?
Okay. Yes, it's very good fresh. You fresh, it's fruit.
three hundred.
얼마라고?
<laughs> No, it's okay.
오케이. 삼백에.
어?
<laughs> 삼백, 삼백.
삼백 리라.
아, 삼백입니다. 내가 줄게.
Aldın mı parayı?
삼백 리라. 자.
Hadi abi hadi.
원래 하나에 이백인데 깎았어요.
Yok yok yeter.
<laughs>
Olma olma oraya.
두 잔에 삼백 리라.
What is this?
Apricot.
앱? 아.
Abi Demirci'ye şimdi verdim kağıdı.
음.
왜?
이거 그거네.
Gel, gel, e, bir, bir saate kadar getirecek.
뭐?
메론.
음.
Otur çorba iç falan içecek mi? Yemek falan. He.
음.
메론.
Melon.
음. 메론.
음. 먹으면 살지. 뭐, <laughs> 뭐 우리나라 사람들 먹고 안 살 수가 있나? 아니.
이, 이, 이거는 아니다.
사과, 사과. 어?
이거, 이거 뭐예요?
What is this?
Apple.
Apple. 어, 사과 맞아. 어. 어.
Koy abi gel.
어. Sorry.
Juice. Pomegranate, strawberry, lemon, watermelon, melon, orange juice, mix.
음. 네.
This one mix, no problem.
어.
Öyle abi. Biz de pazarlık yaptık güle güle. Ne isteyeceğim bir şey. Biraz elinde bırak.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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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네. 많이 많이.
One.
한번 봐봐.
Thank you very much.
우와.
수박 한 개 아까 얼마 돼서 이천 원이 됐잖아.
어.
이걸 몇 잔을 만들겠어?
그러니까.
우리 일행 요리 다 내려가네. 요리 따라가다가 한 바퀴 돌고 오지 뭐.
여기로 가보자. 어.
먹고 주고 이래 가면 되겠다.
어? 어.
먹고 올라오다가 주고 가면 되겠다.
이거는 뭐
응. 우리 먹을 게 뭐 이런 거밖에 없다 이거.
음료수도 흥정을 하구나.
어?
<laughs> 음료수도 흥정을 하구나.
<laughs> 까가갖고 사야지. 아니 원래 이백인데
물기 있다 이거.
이백인데 왠지 뭔가 비싼 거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저 한국 생과일이나 뭐 비슷하지.
그러니까
여기는 과일값이 엄청 싼데.
그러니까 가자 그러면. 왜? 올드 발랏 카페. 음. 웃긴 게 이거는 올드 발랏인데 이건 뉴 발랏이다.
어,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네. 쓰레기통 버려주고.
이 사람들도 아, 이 프랑스 할머니 좋아해가지고 좋아하는
이게 주, 음, 좋아한가 봐. 아니 무슨 flower인데?
그런 것도 없다, 다 말하는 거.
<laughs> 뭐라고? 저쪽 길로 가볼까? 근데 <clears throat> 땡볕이다. 그래도 이 씨씨티비 많이 달아놨네. <clears throat>
한국 언제가 많이 일어나는 가게라는.
어. 그래. <coughs> 와.
배가
아. 아. <coughs> 이 새끼들 담배를 쳐피가지고. 야, 좀 호객 잘해가지고 돈 좀 벌었네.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구별할 줄 안대 이 아저씨.
어, 어. 어, 쏘리.
이런 가게들은 문도 안 열었고.
아까 우리 여기였잖아.
어.
와, 이거 뭐, 와. 오.
아이스크림 하나 받아먹기 힘들다.
Pizza, pizza, ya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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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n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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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şallah, maşallah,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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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n aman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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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mam.